어, Q가 댕 빨리 잡혔네요. 자, 바로 그냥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음, 이모티콘 가져오기 잘했다. 자, 일단은 시간선 덱이니까 시간선을 잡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바로 시간선 덱 준비해 놓겠습니다. 오케이, 시간선. 이번 시간선 위력을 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감히 우리 문파를 모욕해? 내가 보여주지.
자, 시간선 미리 쓸까 말까 좀 고민했는데 딱 일단 안 써볼게요. 일단 좀 한 타이밍 좀 접겠습니다. 네, 접고 쓸게요. 오, 이거 시간선이 또 진의 스탯 채워주고 뭐 이런 것도 있고 나쁘진 않은. 잠깐만, 근데 매, 매, 매를 내긴 좀 애매하긴 하네요. 이거
최단 거리로 가지.
좀 맛이 없어, 없어졌는데. 자, 이거는, 이거는 매로 가겠습니다. 아, 잠깐만, 살짝 좀 하이원으로 내려온 것 같은데?
폭풍권, 바람 태.
아, 이거는 뭐 교환해주고요, 그냥. 그냥 빅토르 잡아주겠습니다, 이거는.
복수해줘, 친구들.
아, 이거는 살짝 그 뭐지? 좀 뭐랄까, 숙련도 이슈? 네, 숙련도 이슈가 좀 있었어요. 원래 이렇게 가는 건 아닌데, 음, 아, 너무 좀 살짝 맛이 없게 좀 카드가 쓰여졌다. 자, 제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길잡이의 권한 한번 집어볼게요. 자, 여파를 가지고 있는 천둥 주먹도 괜찮은데, 일단 당장 공격력이 높은 네, 바다 모래 여행자를 선택하겠습니다.
뭐든 다 고칠 수 있어. 내가 보여주지.
자, 이러면은 상대가 무조건 얘를 뭐 막거나 뭐 잡아야 되거든요. 좀 부담이 안 될 수가 없어요. 네. 네, 상대한테 너 세라핀으로 막거나 아니면 이제 그냥 맞아 뭐 이런 거 강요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상대도 헷갈리는 표지판 써주면서 어, 약간 데미지를 좀 최소한 느낌으로 가네요. 오, 팬클럽 회장. 아, 근데 확실히 시간선이랑 좀 합쳐지니까 이게 진 덱의 단점인 그 유닛들이 너무 좀 구리다 뭐 이런 게 좀 가려지는 것 같긴 합니다. 생각보다 느낌이 있는데? 어, 이거는 속임수조개. 야, 경로한 기수 공격력 왜 이렇게 높아? 근데 써먹지는 못하겠다. 큰 뿔 동료로 가겠습니다. 얘가 또 정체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얘한테 목자뿔과 잘 부여해주면은 네, 바로 그냥 십 데미지 꽂아버릴 수도 있겠죠?
상대가 지금 큰뿔 동료에게는 관심을 주지 않고 일단 옆에 있는 이 여행자를 잡았거든요. 이거는 저한테 좀 좋은 것 같아요. 바이. 아, 이거 좀 애매한데 초심술 두 개를 먼저 쓰면서 가야 되나? 아, 이게 mana가 버려지는 게 좀 아깝긴 한데, 근데 좀 선패스할 건덕지도 솔직히 없고 진을 먼저 내는 건 좀 에바인 것 같거든요. 이렇게 가겠습니다. 예. 예, 정찰로 일단 두 번, 예, 때리려고 했는데, 예, 아쉽게도 못 때렸고요. 이러면은 뭐 그냥 세라핀 잡아야죠.
나, 야?
아, 이거 좀 아깝긴 한데, 아, 근데 이거 좀 잡는 것도 근데 조금, 아, 조금 애매한데, 이것도 뒤적거리기 쓰면서 가야 되나?
이런 게 재미지. 꼼짝 마.
애매한데, 이렇게 가겠습니다. 바이랑 교환각을 만들겠다. 상대 넥서스에 최대한 데미지 많이 넣어야 되니까, 뭐 여기다 받겠습니다. 예, 바이랑 세라핀 교환하는 각을 만들게요, 이거는. 근데 이러면 뭐 상대 카드를 다 뺀 거기 때문에 mana도 많이 뺐고요. 뭐 제가 그렇게 뭐 기분 나쁠 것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모르네. 뮤즈를 찾아봐야겠어.
이렇게 세라핀 또 나면 좀, 어, 애매하긴 하죠. 애매하긴 한데 이러면 후견인도 나쁘진 않은데, 예, 처리사도 선제공격이 있어가지고 좀 활용할 수, 연, 건덕지가 있고, 근데 지금 핸드가 거의 마른 상태이기 때문에, 네, 이 후견인을 골라가지고 좀 이제 뭐 핸드 보충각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정말 좋은데요?
예.
이제 제대로 놀아볼까요?
네, 노려보려고 했지만은, 아, 지하동굴 가스가 또 이렇게 또 기가 막힌 타이밍에 나와주네요. 그럼 뭐 진으로 가야죠. 예.
연극에
아, 이거 세라핀 레벨업 한 거 살짝 좀, 어, 불편한데요? 제 입장에서는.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편한데, 그래도 지금 이제 정찰을 가진 유닛 두 개 있기 때문에 뭐 얘네 둘을 때리면서 뭐 역주렉스 각 볼 수도 있고요.
아름다운 것 안 그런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상대가 얘네 둘을 완벽하게 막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아이고, 세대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얘네 둘을 완벽히 막긴 좀 힘들어. 그러면 이제 역주 렉스로 뭐 세라핀 잡아내면서 뭐 이제 팔마나 유닛으로, 아, 또 공격 토큰 남아있기 때문에 뭐 충분히 각이 나오고요.
공연 순서를 좀 바꿔볼까?
잠깐만. 내가 지금 사기쳐가지고 제 역주 렉스를 봤거든요. 예, 지금 제 핸드가 지금 역주 렉스 시간선 역주 렉스이기 때문에, 예, 이런 상대도 제가 뭘 할지는 이제 압니다.
예? 대환영이지.
뭘 할지 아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 대도 안 맞으려고 좀 하겠죠. 아, 그쵸. 거의 <laughs> 사흘 만이죠.
아, 역시 세라핀. 이거 왠지 신비한 화살 뭐 그런 것 같은데? 어우, 잡아내네요, 이걸 전부 다. 아, 지금 또 제 핸드를 지금 상대가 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좀 과감한 판단할 수 있는 거죠. 예. 자, 이러면은 뭐 역조렉스 그냥 세그로 내야죠. 어우, 딱 막아주네요. 여기까지 내주면서. 자, 이거는요, 드레드웨이, 드레드웨이도 좀 쓸, 아, 할만, 쓸만하긴 한데, 역전 노리려면 드레드웨이밖에 없나? 역전을 노리려면 드레드웨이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이걸로 가보겠습니다. 아, 이게 아니라 다른 게 나왔으면은 좀 역전 볼만했을 것 같은데, 어, 이거 박아야죠, 그냥. 선택지가 없어요, 저는 이제. <laughs> 그냥 무조건 지금 갖고 있는 걸로 끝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명치에다 그냥 바로 그냥 신비화살 꽂아버리면서 약탈 만드는 거죠. 예. 아, 이 여진도 쓸 수 있나요, 상대가? 아, 이러면 약간 제가 기획한 거랑 조금은 약간 멀어지는데요. 아, 이거 물 청소 관리자로 가야겠죠, 이건? 네, 조금이라도 공격력이 높은 카드로 가야 될 것 같아. 한 장 남았는데, 딱. 뭐 오른쪽에서 뭐 신비화살 같은 거 하나 뽑으면은 킬각도 낼 수 있고, 어? 음, 일단은 써볼게요. 일단 공격 바로 가보겠습니다. 어, 때려주고요. 일단 한 대, 한 대 맞았죠, 상대? 어, 진까지?
모두 각자의 역할을 연기해야
어, 그럼 진이 공격하는 순간 바로 그냥 킬각 나거든요? 상대 이거 진 바로 잡아야 돼요.
기다린다.
진 못 잡으면 바로 여기서 끝입니다.
가사가 중요한 게 아니야.
아, 진을 못 잡나 보네요.
느낌이 중요한 거라고.
아름답군.
진 잡을 게 없나 보다.
너도 공연 보러 갈래?
네, 바로 그냥 역전 만들어냅니다. 아, 오케이, 지지.
바람집행이 부러졌어.
어, 생각보다 스택이 잘 쌓이네요. 역조렉스 때문인가? 이렇게 지지. 어, 이번 주말은 쉽니다. 네. 리프도 필요 없겠죠. 이거는 감이 안 잡힌다.
아, 이게 참 덱이 참 오모시로이한 게, 그러니까 딱 봤을 때 어? 이게 뭐지 싶거든요?
제가 놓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이즈캐틀 딱 하면 생각나는 그 레시피가 있잖아요.
내면의 어둠 맹세.
딱 그게 생각나는 구성인데,
비박을 가려주죠.
근데 이분은 특이하게 빌지워터랑 섞었거든요. 빌지워터랑 섞은 게 좀 특이합니다, 많이.
내면의 목소리가
근데 이론적으로 말은 되는데, 근데 빌지워터 카드가 몇 개 안 들어간 걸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여기 제 명함이에요.
어, 빌지워터 카드 몇 개 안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음, 보통 이제 그 이제 빌지워터 버전으로 이즈, 이즈덱을 만든다.
다시 그림자로.
그러면 이제 약간 총알을 비를 타고 뭐 그런 걸 쓴 게 좀 정석적인 레시피죠. 정석적인 레시피인데, 어, 일단 트라이빔.
마치 내일이 전 늘 앞서가죠.
그래서 트라이빔을 가져오긴 했어요. 네. 어, 이거는 괜찮아요. 이거는 괜찮은 게, 상대가 동상을 좀 의외로 좀 맛없게 빼가지고
이제 여기 있는 단서들을 맞추기만 하면 되는데. 해내실 거예요. 언제나처럼요.
이거 마나 좀 아끼겠, 아, 아껴야 되나? 근데 여기다 쏘는 건 진짜 좀 애매한데. 음, 아예 안 낼 수가 없다. 뭔가 내, 내기는 해야 되네.
눈 깜빡이지 마. 날 못 맞추게 될 테니까.
어, 이거 들어온다고? 쉽지 않은데? 일단은 피스메이커 한번 써볼게요. 이러면 상대 아트록스가 웬만하면 잡히거든요. 웬만하면.
메이커 프로토콜.
이렇게 아트 잡았죠? 자, 이러면 상대 필드가 비었기 때문에 다음 턴에는 그냥 완전 오픈되어 있습니다. 예, 거의 오픈 마인드로 이게 좀 맞아줘야 되거든요.
조사해보도록 하죠. 이제 기다리죠.
자, 때려주고요. 음, 지금 세계 종족자도 스택이 얼마 안 쌓인 상태이기 때문에 뭐 이거는 제가 그냥 넘어갈 수도 있고요. 아, 근데 이즈 스택 좀 쌓기가 힘들다. 좀 안 쌓이는데 이즈 스택이. 근데 이거는 약간 이 덱이 잘못했다기보다는 그냥 이즈가 너프 먹은 게 잘못한 거라서.
역시 연습만이 완벽함의 지름길이군요.
음.
음, 이거는 트랩이 장치로 또 가면 되죠. 이런 건 상대가 그냥 맞아줄 수밖에 없어요.
어둠 속에 강력한
어, 뭐 광신도 나오고 뭐 그렇긴 하는데, 저도 포착 불가 유닛들 많기 때문에 뭐, 뭐 나쁘지 않죠 지금 상황. 좀 기다려봅시다. 상대가 공격 들어오는 거 기다렸다가 카운터 치겠습니다.
영원히 피 흘리게 하소서.
네, 가스 써주고요. 이거는 막아줄게요. 왜냐면 제가 다음 턴에 이제 역, 많이 때려가지고 역힐부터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어, 유사리를 굳이,
내 실력이면 한 방에 끝!
어, 굳이 도전자 활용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이렇게 가겠습니다.
안 되지.
자, 이거 이대로 가면은 그냥, 네, 이거 다 맞고요. 신기한 살도 있기 때문에, 어? 아, 잠깐만, 이건 좀 변수인데? 아트로스가 또 나와가지고,
충전 완료!
리프. 시간의 수입니다. 잠깐만, 좀 애매하게 나왔네. 아, 리프가 두 장. 음, 이거를 지금 쓸 필요는 없고요. 아, 이게 코리나가 몇 데미지를 줄 수 있으려나. 근데 코리나가 삼 데미지만 줘도 되긴 합니다. 네, 코리나가 삼 데미지만 줘도 어, 되긴 해요. 네. 그러면 어차피 뭐 이지를 신변사로 끝낼 수 있으니까. 어우. 자, 이러면은 진짜 그냥 코리나밖에 안 남는 뭐 그런 상황인데, 자, 이거 신변사를 미리 써놓을게요. 음. 설마 코리나가 뭐 일 데미지도 못 주고 그러진 않죠. 예.
꽃이 피듯 자운도 피어날.
어, 대충 기대값이 삼 정도? 삼, 사 정도? 음. 신기하게 끼네, 되게. 음, 신기하게 끼네.